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상봉동입니다. 상봉 모아타운 주인세대 입주 가능한 단독주택 매물을 보러 나왔는데요. 대지 면적은 102.0제곱미터, 평수로 환산하면 30.8평, 연면적 164.24제곱미터, 평수로 환산하면 49.6평, 건폐율은 57.9%, 용적률은 115.46%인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. 철근 콘크리트 평슬라브 구조의 사용 승인일은 1906월 30일입니다. 현재 임대 내역은 지하 원룸 하나, 투룸 한 세대, 1층 원룸 한 세대까지 공실이고요. 1층 투룸 한 세대만 월세를 받고 계십니다. 보증금은 600에 40만 원이고요. 왜 이렇게 공실이냐고요? 주인분이 조금 편찮으신데 다 귀찮다고 하세요. 세놓으면 아무래도 신경 쓸 부분들이 생기니까 신경 쓰고 싶지 않으시다고 하네요. 딱히 누가 관리해 주실 만한 분도 없다고 하시고요. 새로 매수하시는 분이 새롭게 임대 세팅하시면 될 듯 합니다. 총 보증금 600만 원에 월세 40만 원. 2층 주인집은 방 3칸 현재 주인분이 거주하고 계세요. 매매 금액은 6억 1,700만 원입니다. 예상 비례율 감정가액이 7억 5천만 원에서 7억 7천만 원 정도 되니까 아주 매력적인 매물이 아닐 수가 없네요. 만약 입주 안 하시고 주인 세대까지 전부 임대로 진행한다면 보증금은 1억 정도에 월세는 약 200 정도는 무난하게 받을 수 있을 것 같고, 내부 영상은 어머님이 병원에 계셔서 임장 오셔서 보셔야 한다는 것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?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